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신차의 품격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포터 냉동 탑차를 출고하게 됐습니다. 출고하게 됐는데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 21년도 7월 달에 계약을 넣었었고요. 지금 22년도 이제 3월 말 출고니까 거의 한 8개월? 8, 9, 10, 11, 12, 1, 2, 3. 예, 한 8개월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예, 그 사이에 뭐 포터가 22마이로 바뀌었고 해서 가격 인상도 많이 됐고요. 2,700만 원짜리였던 냉동 탑차가 2,932만 원이 돼서 출고가 됐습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입니다. 변경사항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일반 카고 트럭은 CRDI 엔진에서 VGT 엔진으로 바뀌면서 130만 원이 인상이 됐는데, 이 특장차들은 아직 CRDI 엔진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유로 6D인데 좀 강화된 유로 6D라고 합니다. 예, 법규 강화 때문에 조금 더 배출가스 기준을 강화를 한 그런 상태인 것 같고요. 요즘에 또 뭐 인건비도 많이 올랐고 자재비 인상도 있었기 때문에 기본 엔진 가격뿐만이 아니고 특장차들 그 자재비 인상으로 인한 가격 인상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200만 원 정도가, 정확히 제가 따져보진 않았지만 한 200만 원 정도 가격 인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차량을 지금 22년 들어서 몇 달 만에 제가 이제 출고되는 차량인데, 이 차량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신차의 품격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보시고 영상이 괜찮으시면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선 익스테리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터 22마이로 변경되면서 가장 논란이 많은 부분이 이 아웃사이드 미러 커버, 예, 요게 기존 이제 바디 칼라에서 이렇게 사출 생지 그냥 플라스틱 자체로 바뀌었습니다. 요거 때문에 지금 좀 불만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현대자동차에서 공식적으로는 뭐 경쟁사도 이제 이렇게 가고 있고, 예, 원가 절감 부분을 위해서 이렇게 가고 있다고 하는데, 뭐 전체적인 디자인상 크게 튀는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단지 이제 가격 인상이 많이 됐는데 저런 게 이제 페인트, 바디 칼라 페인트 도장에서 이렇게 사출물 생지로 그냥 가다 보니까 예, 좀 고객 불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 인상은 많이 됐는데 오히려 원가 절감 한답시고 예, 저렇게 플라스틱으로 좀 바뀐 부분이 불만들이 좀 있으신 것 같고요. 뭐 엔진 바뀐 거 외에 외관 디자인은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 클리어 타입 헤드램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예, 안개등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범퍼 바디 칼라로 가고 있고요. 참고로 이건 스마트 오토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외관상 안테나도 그냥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차는 이제 냉동 탑차인데 일반이 아니고 하이냉동 탑차가 되겠습니다. 예. 일반 냉동 탑 치수는 1m 45인데 하이라서 이제 10cm가 더 높아서 1m 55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소수 시스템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요. 뒤쪽에 이제 스텝 발판, 예, 그리고 양 그 사이드 뒷도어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옵션은 예, 슬라이딩 도어, 사이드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이 됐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예, 사이드 슬라이딩 도어가 이제 동승석 쪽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 이제 예, 개폐하시고 손잡이 이렇게 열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뒤로 밀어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지금 하나 보다 보니까 여기 스톱 바가 예, 문을 고정시켜주는 스톱 바가 이게 기존에 있었는지 새로 생겼는지 제가 지금 정확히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어쨌든 스톱 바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뒤로 밀어 놓으시면 문이 앞쪽으로 밀리지 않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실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실내 냉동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이제 냉동기 가동을 하게 되면 뭐 결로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물 호스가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빠지게끔 바닥으로 해서 탑 밖으로 배출되게끔 배출 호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평바닥은 아니고 올록볼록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결로가 생겨서 얼게 되면 미끄러울 수가 있으니까 바닥을 조금 그 엠보 형태로 해서 적용을 해놨고요. 보냉 커튼도 요즘 이렇게 적용이 돼 있고, 뒤쪽도 보냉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차량은 온풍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겨울이라서 너무 그 식품이 얼거나 하면 또 안 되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 온풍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보시면 사이드 스텝 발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 실외기를 보호할 수 있는 에어 스포일러도 이렇게 운전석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외관상 크게 바뀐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뒤쪽 문을 열었는데 뒤쪽에서 보시면 실내가 좀 낮은 느낌이 나긴 합니다. 하이냉동 탑차긴 하지만 1m 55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낮은 느낌 납니다. 일반 내장 탑차들은 1m 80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실내 보시면 양쪽에 그 탑 그 강성 보강을 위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쇠 립을 해서 이렇게 리벳을 쳐놨습니다. 이 제품들이 닿거나 하면 이 탑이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지 차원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실내 보시면 LED 실내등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냉 커튼 고정봉으로 해서 이렇게 보냉 커튼도 양쪽으로 해서 또 찍찍이로 해서 붙여 놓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거든요. 뒤쪽으로 보시면 그 결로 발생으로 인한 그 수분이 배출되게끔 뒤쪽에도 이렇게 배출구를 뚫어 놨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지면으로 이렇게 통하는 구멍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놨습니다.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 부분이 후방 주차 센서가 되겠습니다. 세 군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주차 센서 밑에 여기 안 보이실 텐데 카메라가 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카메라는 별도로 장착을 한 겁니다. 예, 고정식 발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 도어 우측 하단으로 보시면 이 냉동 탑차기 때문에 또 여름철에 그 AS를 위한 지역별 전화번호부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요거 잘 확인하셔서 AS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승석 쪽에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면 뭐 실내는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그레이 시트 그대로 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뭐 바뀐 건 없고, 한 가지 제가 보다 보니까 조금 여기 이제 요즘에 그 스페어 타이어가 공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급이 안 되고 있고 스페어 타이어도 이제 삭제가 됐거든요. 대신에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이라고 그래서 이게 이제 펑크 났을 때 타이어 리페어 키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한번 열어보면 요런 긴급으로 타이어 펑크를 때울 수 있는 타이어 리페어 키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건 이제 현대자동차 다른 차종들에도 적용이 되고 있는데, 포터에도 이번에 22마이로 바뀌면서 이렇게 타이어 리페어 키트이 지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게 좀 하나 바뀐 점이고요. 나머지 뭐 비상삼각대라든지 지금 보고 계신 고무 매트, 요거는 기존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깔아놨고요. 참고로 이 차는 하이 냉동의 트윈 컴프고요. 그리고 사이드 슬라이딩 도어, 온풍 시스템, 그리고 온도 기록계. 보시면 온도 기록계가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 온도 기록지도 보시면 이렇게 온도 기록지도 두 롤이 이렇게 추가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설명서는 총 3부가 들어가 있습니다. 포터 특장차 취급 설명서하고요. 그 뒤에 보시면 두꺼운 거는 이제 자동차 사용 설명서, 그리고 오디오 사용 설명서, 특장 설명서 이렇게 세 권이 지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중앙에 이렇게 검게 플라스틱 박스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 부분이 스마트 센스 장치가 되겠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이 작동이 되고 있는 거고요. 동승석 도어트림 디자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사이드 미러 커버가, 예, 사출물 생지인데 그렇게 뭐 크게 어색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눈에 익고 적응이 되시면 또 그렇게 어색하지 않기 때문에, 예, 운전석, 동승석 시트, 예, 그리고 운전석에 이제 앉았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예, 시동은 똑같이 키 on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계기판, 예, RPM,
녹화를 시작합니다. AI 충격
오른쪽서부터 RPM, 냉각수 온도계, 예, 통합 표시창, 가운데는 통합 표시창이고요.
영상 재생 모드로
그리고 오른쪽에 속도계, 그리고 주유량, 예, 지금 주유가 불이 들어와 있네요. 예, 173km는 이 차의 총 여태까지 적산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열선, 그리고 그 뒤에 top, 룸 램프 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에어컨. 에어컨은 매뉴얼 에어컨입니다. 기존 사양과 똑같습니다. 예, 앞유리 열선, 그리고 에어컨 버튼, 예, 바람 방향. 요거 이제 외부 순환, 내기 순환입니다. 이 사이드 미러가 아니고 생긴 거는 사이드 미러처럼 생겼지만, 예, 외부 공기 차단, 요거는 외부 공기 유입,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 온풍, 냉풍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거고요. 예, 매뉴얼 에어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토 차량인데, 예, 이렇게 봉 타입의 오토 차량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뭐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예, 운전석 선 바이저, 예, 동승석 선 바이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룸 램프, 예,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후방 카메라가 후진 기어를 누르시면, 이렇게 후진 기어를 누르시면, 예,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들어오게 지금 장착을 해놨는데, 이 앞에 원래 룸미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탑차기 때문에 뒤에를 보실 수가 없어서, 예, 이렇게 룸미러에다가 후방 카메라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요즘에 진짜 포터가 이 생계형 차량입니다. 예, 이 차량도 지금 빨리 뭐 물류 배달을 위해서 하루라도 빨리 갖고 오라고 말씀하셨는데 말씀하신 지가 벌써 8개월이 지났습니다. 예, 뭐 이런 상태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요. 예, 22MY 차량을 이렇게 소개를 한번 드렸습니다. 이렇게 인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포터 22MY 특장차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출고 차량 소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